응? 오케이, 다 쏠거임 뭐미 플레이를 하고 플레이가 뭐죠? 어잘 먹겠습니다 맛있하스뉴트라이 어디 디고어 들키네 마? 어 은닉 정보다 은닉 정보인가? 노트폰인가? 은닉 정보에 애들부터 다썰어트리고 봅시다 장비보병이쓴겸아또 아! 들키네 어, 여기다 난닉 정보를 뽑을테니 님은 거나 드셈 잡으세요. 방천방거리네 기름 같은 양반이네 hey Sam, 흑역수 있어요. 잠재 웠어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재미없대. 뭐 뭔데? 그냥 올라가 <laughs>

Koben says it's thorium from automated lighthouses on the Siberian coast. Figures, probably sold. It looks like you've got an ammo cache coming up. Reloading seems like a good idea. 별로 다 써가던 거 아닌데? <웃음> <웃음> 왜 누워? 아니 왜 누워? 아니 왜 누워? 아 존나 웃기네. 아니 갑자기 왜 누워? 아니 왜 차? 왜 턱이네? 아 아니 아 존나 웃겨. 아 존나 웃기네.